안녕하세요. 저희는 Be Why 팀입니다. 현대사회에서 해결해야 할 문제는 다양하지만 그 중에서도 기후변화가 가장 주목할 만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죠. 대한민국도 이러한 트렌드에 발맞춰 기후위기에 맞서기 위해 많은 정책을 추진해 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희는 수자원을 통한 기후변화 대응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네, 우리나라는 특히나 수자원 관리가 필요한 국가인데요. 일정하지 않은 강수량, 높은 인구 밀집도, 물이 많이 필요한 반도체 산업과 중공업이 발달한 산업 구조상 대한민국의 수자원 관리는 필수적입니다. 실제로 빗물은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지하수보다 오염 정도가 훨씬 낮고 상수도를 빗물 이용 시설로 대체하게 된다면 무려 이백 배의 전력을 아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에 저희는 빗물의 활성화와 효과적인 자원관리를 실현하는 것은 물론이고 나아가 대한민국의 기후변화 대응에 성공을 위한 핵심 전략으로 자리할 것이라고 생각해 대한민국의 빗물 사용 방식을 개선하고 효과적인 보급 방법을 개발하기 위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저희는 수자원 확보에 필요한 빗물 이용 시설 보급 사례를 선행 검토해서 현재 이용 시설의 현황과 한계점을 살펴보았습니다. 보통 지역이나 정부 측에서 긍정적인 자세로 어느 정도의 움직임을 보이고는 있지만 빗물 이용 시설의 면적이나 집수 능력을 고려하지 않은 설치나 사후관리 부재의 문제로 인해서 시설 자체가 지속적으로 활성화가 되지 못하는 현 실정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현재 빗물 이용 시설의 한계점을 보완하고 활성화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답사를 진행했는데요. 저희가 가장 먼저 방문한 곳은 인천 미추홀구입니다. 이곳은 빗물 정원과 빗물 저금통을 활용해 쓰레기 무단투기 상습 지역을 주민이 가꾸는 텃밭으로 탈바꿈하여 빗물 이용 우수 사례로 선정된 지역으로 빗물 이용 시설이 어떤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는지 실제로 살펴보고 지역 주민분들 그리고 지역 관계자분들과의 소통을 통해 빗물 활성화 방안을 도출해내고자 답사 지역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먼저 주민센터에 방문해 빗물 저금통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빗물 저금통은 설치가 어렵지 않아서 실제로 지역 주민이 함께 설치하였음을 알 수 있었고 구조상 청소도 쉬워서 운영에 있어 딱히 어려움은 없었다는 답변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빗물 저금통 주변에 거주하는 시민들과 인터뷰를 나눈 결과 빗물 저금통을 활용하지 않는 주민이 다수였다는 것, 그리고 빗물 저금통의 존재를 모르는 시민도 있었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에 빗물 저금통을 활성화하기 위해 적극적인 홍보가 필요하다는 결론을 도출해냈습니다. 다음으로 지역 주민이 직접 가꾸고 운영하는 빗물 정원도 살펴보았는데요. 이 빗물 정원은 과거 쓰레기가 쌓여있던 건물과 건물 사이 빈 공간에 쓰레기를 치우고 정원을 구성하여 공간 활용성을 높일 뿐만 아니라 미관도 개선하였습니다. 또한 빗물 정원의 운영은 시민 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주민이 모여 각자 식물을 기르며 협동하여 운영하기 때문에 이를 통해 빗물 정원이 단순히 수자원을 절약하고 공간 활용성을 높인 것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의 소통의 장 역할을 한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빗물정원 내에 있는 빗물 저금통은 단순히 물탱크에 빗물을 모아 저장해 두었다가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물탱크 위에 거름망 역할을 하는 장비가 설치되어 있어 빗물 속에 존재하는 노폐물이 상당 부분 걸러짐을 알 수 있었고, 이를 통해 이곳을 이용하는 시민들은 빗물의 위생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도 알 수 있었는데요. 이에 빗물 이용 시설을 우리 생활 가까이에 보급하여 시민들이 직접 이용하면서 빗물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고취하는 것, 그것이 빗물 활성화의 시작이라는 결론을 도출해낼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빗물 연구에 심혈을 기울이신 서울대학교 건설환경공학부 한무영 교수님을 찾아뵙습니다. 빗물 활성화 방안을 마련하기에 앞서서 빗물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빗물 이용 시설 설치와 관련된 조언을 얻고자 면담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서울대학교에 직접 방문해서 교수님과 함께 서울대학교 삼십오 동 옥상 텃밭과 서울대학교 대학원 교육연구동에 있는 빗물 저장 탱크를 둘러보았습니다. 서울대 공과대학 삼십오 동 옥상에 여섯 개 구역에 총 이백오십오 평 규모로 조성된 마이가든은 백칠십 톤의 자체 저류량을 모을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이는 기존 옥상 정원과 달리 가운데 구역이 들어간 오목형 구조로 만들어져 있어서 저류량을 늘릴 수 있다는 것이 큰 특징이었는데요. 이 저류조는 스스로 배수가 되고 증발이 되고 식물이 물을 뿜어 올려서 그 다음에 비를 가둘 수 있도록 해주어서 물의 순환을 돕는 역할을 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대학원 교육연구동에 위치한 빗물 저장 탱크의 경우에는 시설이 잘 마련은 되어 있으나 활발히 운영이 되고 있지 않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점이었는데요. 이곳은 화장실 밸브와 연결이 되어 있고 그 밸브를 열기만 하면 되는 간단한 구조로 되어 있, 있지만 사람들이 굳이 이걸 써야 하나? 라는 마음으로 잘 활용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 문제점이었습니다. 한무영 교수님과의 면담을 통해 얻은 핵심 내용은 바로 사회적 가치를 만들기 위해서는 공동체의 참여가 중요하고 이를 위해 계몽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점이었는데요. 따라서 저희는 빗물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의 사실 여부와 그 인식을 바꿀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여쭈어보았습니다. 교수님께서는 빗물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서 교육과 제도적인 뒷받침이 중요하다고 하셨는데요. 우리가 빗물이 산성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학교에서 그렇게 교육을 받았기 때문이니까 교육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할 필요성을 강조하셨고, 또 제도적인 측면에서는 빗물과 관련된 법을 구체화하고 또 빗물 활용에 대한 인센티브를 더욱 체계적으로 구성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더불어 저희 조는 빗물 활용과 보급을 위해 투트랙 전략을 활용해야 함을 깨달았는데요. 기술과 초기 투자 비용이 필요한 빗물을 활용한 스마트팜은 장기적인 목표로 두고 옥상 정원을 보급하는 것으로 빗물 활용에 대한 문제의식을 공유하는 것부터 나아가야 한다는 방향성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방문한 상도역 메트로팜을 소개할 텐데요. 저희가 상도역 메트로팜을 방문한 이유가 무엇이죠?
네, 저희 조는 실제로 스마트팜의 구조나 운영 방식 등을 직접 눈으로 접하고 관계자분께 연구 최종 목표인 폐교 활용 빗물 스마트팜 사업에 대해 현실적인 조언을 얻고자 답사를 결정하게 되었는데요.
상도역 메트로팜은 서울시 내에 있는 다섯 개의 메트로팜 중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기 때문에 상도역 메트로팜으로 답사 장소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이천십구 년에 오픈해서 현재까지 운영 중이며 내부에 카페 공간을 만들어서 휴게 기능을 확대했을 뿐만 아니라 농장 체험 프로그램과 교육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 중에 있습니다.
먼저 저희는 담당자분과의 면담을 통해 메트로팜의 장점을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메트로팜의 장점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접근성인데요. 메트로팜은 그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지하철역에 위치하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접근하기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수익성인데요. 원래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던 지하철역에 메트로팜을 설치하면서 방치된 공간을 재활용함과 더불어 채소를 재배하고 카페를 운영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친환경 채소를 효율적으로 키울 수 있다는 점인데요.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한 스마트팜의 한 종류인 메트로팜은 미세먼지나 오염물질 등의 영향을 받지 않아서 채소의 품질이 좋을 뿐만 아니라 비교적 빠른 기간 내에 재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메트로팜은 접근성, 수익성, 효율성 측면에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메트로팜 물의 출처를 수돗물 대신에 빗물을 사용하는 방안에 대해서도 함께 논의해 보았는데요. 현재 상도역 메트로팜에 사용하는 물은 모두 수돗물이며 수도세의 한 달 평균은 약 육십만 원 정도라고 하는데요. 수도세를 줄이고 궁극적으로는 자원을 절약하는 효과를 낼 수 있도록 빗물을 대체 사용하는 것이 어떻겠냐는 질문에 빗물 속에 영양분을 조절할 수 있는 기술이 도입된다면 충분히 시도해볼 만한 방안이라고 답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답사를 마친 저희는 빗물 활성화를 위한 방안으로 빗물 옥상 정원 보급과 폐교를 활용한 스마트팜의 도입을 제시합니다. 먼저 빗물 옥상 정원을 설명드릴 텐데요. 빗물 옥상 정원은 건물 옥상에 조성된 정원의 주된 수자원으로 빗물을 이용하여 식물을 키우는 것을 말합니다. 그동안 많은 건물의 옥상 공간은 버려지듯 방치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우리나라처럼 인구 밀집도가 높은 경우 토지의 효율적인 사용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빗물 옥상 정원은 그동안 방치되어 있었던 옥상 공간을 녹지 공간으로 재탄생할 뿐만 아니라 정원에서 식물을 가꾸는 등에 필요한 물을 빗물로 대체 사용하면서 에너지 절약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공간 재사용과 환경 보존 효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빗물 옥상 정원은 기후위기 시대에서 인간과 식물이 공존하는 그린 인프라를 구축하고 나아가 이를 전국적인 단위로 확대하여 홍수나 침수 지역 피해를 더욱 효율적인 방식으로 해결하는 데 의의가 있어요. 빗물 옥상 정원은 재생에너지를 이용해 농작물을 재배하는 수직농업을 실현하여 기존 농업 방식에 비해 현저히 적은 양의 물을 사용해 불필요한 낭비를 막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는 빗물 옥상 정원이 분산식 물관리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것과 연관이 있는데요. 분산식 빗물관리 시스템이란 빗물을 모아 하천으로 배수하는 기존 개념에서 벗어나서 빗물을 저장하는 새로운 개념으로 기존의 중앙집중 물관리와 비교하여 분산식 빗물관리 시스템은 효율성, 비용, 그리고 지속가능성 측면에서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먼저 효율성 측면에서는 물이 배관을 통해 각 건물로 전달되는 중앙 집중 시스템과 달리 분산식 시스템은 지역과 건물 단위에서 빗물을 수집 및 사용한다는 점에서 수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해 물을 절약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비용 측면을 살펴보면 중앙 집중 시스템의 경우 대규모 시설로 이를 새로 건축하거나 보수해야 할 때 많은 시간과 비용이 발생하는 반면 중앙 집중 시스템보다 단위가 작은 분산식 시스템의 경우 이를 수리, 보수 혹은 신축할 때 용이하게 변경이 가능하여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 중앙 집중 시스템은 외부 지원에 의존한다는 점에서 제약이 있을 수 있지만 분산식 시스템은 지역 자원을 활용한다는 점, 지역 주민이 물을 자급자족할 수 있는 구조를 마련한다는 점에서 장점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빗물 옥상 정원의 운영 방식을 연세대학교에 적용하여 저희는 사례 분석 또한 진행해 보았는데요. 연세대학교는 학생들뿐만 아니라 주변에 거주하는 주민들이 산책을 하거나 공부하기 위해 많이 방문하는 곳인 만큼 시민의 일상에 한층 가까워질 수 있는 공간이자 넓은 부지의 공간을 재활용하는 측면에서 사업 적용에 알맞는 장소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례 분석에 앞서 저희는 먼저 연세대학교 신촌 캠퍼스 건물 중 병원을 제외한 학교 건물을 대상으로 옥상정원 설치에 적합한 공간을 찾아보았는데요. 건물 선별의 기준은 공간이 최소 이백 제곱미터 이상의 공간일 것, 평평한 공간일 것, 태양광이나 실외기로 뒤덮이지 않은 공간일 것, 그리고 옥상정원 형태에 적합한 곡선이 없거나 적은 공간일 것으로 이러한 기준을 모두 만족하는 곳을 인공위성 자료를 통해 추려보았습니다. 또한 편익을 계산하기 위해 빗물 옥상 정원을 통해 전기요금을 얼만큼 절약할 수 있는지도 분석해 보았는데요. 서울대학교 삼십오 동 옥상 정원의 경우 일 제곱미터당 약 백오십사 와트의 전기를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연세대학교 옥상정원에 적용하면 층당 삼천삼백십일 킬로와트를 절약할 수 있다는 결과가 나오는데요. 이를 이천이십이 년 기준 교육용 전기요금에 적용하여 계산하면 옥상정원이 설치된 건물은 한 층마다 월 삼십칠만 원 정도 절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약 이천칠백오십사 톤 정도의 저수량이 추가로 생기는 효과를 보아 에너지 절약을 달성할 수 있고 간접적으로는 난방비 절약, 조경 효과, 공기 정화 효과와 같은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옥상 공간에 텃밭이 조성되면 연세대학교 재학생과 연세대학교 신촌 캠퍼스를 방문하는 사람들은 빗물의 혜택을 직간접적으로 누리게 되고 텃밭을 분양받아 직접 가꾸는 사람은 농작물 수확의 기쁨과 수익을 얻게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조는 답사와 사례 분석을 통해 빗물 정원이 버려지는 공간의 재활용과 에너지 절감의 효과를 가져옴과 동시에 저희 조의 궁극적인 목표인 일상 가까이에 있는 공간을 활용하여 빗물이 항상 우리 생활과 함께한다는 인식을 시민들에게 심어주고 빗물의 위생과 관련된 부정적인 시선을 사람들이 직접 경험하게 함으로써 긍정적인 인식을 고취하는 역할을 할 것이라고 분석하였습니다.
네, 다음은 폐교를 활용한 빗물 스마트팜인데요. 우리나라의 폐교는 도시화와 산업화라는 사회 현상으로 인해서 발생했고, 현재도 극심한 저출산 문제로 인구 절감 현상까지 더해지면서 폐교의 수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 실정에서 본조는 미활용되고 있는 전국의 폐교를 활용 공간 대상으로 두고 사업을 구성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저희가 구체적으로 구상한 저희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본 사업은 스마트팜 회사인 팜에이트와 협업해서 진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우선 폐교를 지역 주민의 문화복지나 소득 등대 시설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국가를 비롯해 자치단체의 적극적인 관심과 협조가 필요합니다. 팜에이트에서 만약에 폐교를 장기 임대한다면 그거에 대한 지원금을 받거나 국가나 지자체에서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허가를 내어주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공간을 확보한 후에는 빗물 이용 스마트팜 사업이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빗물 저장시설을 따로 설치해야 하는데요. 어, 저희는 저장시설을 설치하기 적합한 운동장 같은 외부 공간이나 내부 공간을 찾아서 빗물 저장시설을 따로 설치해야 합니다. 빗물 저장시설은 폐교 내의 모든 층에 공급될 수 있도록 연결 밸브를 설치해서 빗물이 쉽게 공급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폐교 빗물 스마트팜의 내부 공간은 총 네 가지로 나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주민 소유 텃밭인데요. 주민들에게 일정한 텃밭 이용료를 받고 회원이 되는 형식으로 진행되면서 회원이 된 주민은 자신만의 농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서 회원으로 가입되면 자신의 작물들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내부 설정을 쉽게 조절할 수 있는 원격 제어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시스템으로 운영될 것 같습니다. 다음 공간은 판매 전용 텃밭 공간입니다. 모든 공간을 주민 소유 텃밭으로 채우기엔 수익 구조상 어렵다는 판단으로 현재 팜에이트의 주요 거래처인 홈플러스, 롯데마트, 코스트코 등등 그런 대기업에게 판매될 작물을 기르는 공간으로 따로 마련될 예정입니다. 이는 아이씨티 기술을 이용해서 운영하는 내부 시스템 구조이기 때문에 이를 따로 관리하기 위한 인력이 크게 필요하지 않아서 인건비 부담도 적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폐교다 보니까 옥상이라는 공간이 있다는 점을 활용해서 옥상에도 빗물 정원을 만들어서 활용될 예정입니다. 옥상 정원에서 누군가는 휴식을 취하고 누군가는 식물을 심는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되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공간으로는 카페인데요. 앞서 살펴봤던 상도울 메트로팜에서 내부에 카페가 있는 것을 모티브 삼아서 카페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카페에서는 음료와 더불어서 직접 스마트팜에서 재배한 식물을 넣은 샌드위치나 샐러드와 같은 음식을 판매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주민들의 편의시설이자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되는 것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폐교 활용 빗물 스마트팜 사업을 통해서 예상되는 효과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효율적인 공간 활용입니다. 저출산과 인구 감소 문제로 폐교의 수가 점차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활용 가치는 높지만 버려진 공간인 폐교들을 재활용하는 것은 정부나 지자체의 새로운 과제로 떠오르고 있죠. 이 사업을 통해서 효율적인 공간 활용을 이끌어서 현 시점에서 필요한 핵심 전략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역 활성화인데요. 지역의 중심에 위치한 학교라는 공간에서 주민들이 이 사업을 통해서 모이면서 지역 활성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실제로 서울대학교 옥상정원에서 서울대 학생뿐만 아니라 주민들끼리 모여서 다양한 활동을 꾸리고 공동체가 형성된 사례만 보더라도 이 사업을 통한 지역 주민 공동체 형성과 지역 활성화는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빗물 이용 활성화입니다. 궁극적인 저희 사업의 목표라고 볼 수 있는 빗물 이용 활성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이라 예상됩니다. 빗물 사용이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빗물 이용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고 빗물이 큰 물 절약으로 이끌 수 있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음으로써 빗물 이용에 대한 인식까지 긍정적으로 변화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조는 몇 가지의 정책 제언을 하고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국토계획법 시행령의 정기점검 사항 추가인데요. 국토교통부는 지난 이월에 발표한 기후변화에 따른 도시주택 재해 대응력 강화 방안의 후속 조치로 국토계획법 시행령 개정안을 공포했습니다. 이는 지방자치단체가 지정한 방재지구에서 건축주가 재해예방시설을 갖추게 되면 해당 건물 용적률을 기존 일 점 이 배에서 최대 일 점 사 배까지 완화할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러한 인센티브를 통해서 건축주가 빗물 저장 시설을 설치하게 되는 상황을 유도한 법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정된 국토계획법 시행령을 통해서 건축주와 건물을 건설할 때 빗물 저장 시설을 설치하도록 유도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문제는 사후 관리에 있는데요. 용적률을 낮추고 싶은 건축주는 빗물 저장 시설을 설치하고 용적률을 완화받은 상태로 건물을 지은 후에는 어, 빗물 저장 시설을 주기적으로 관리하지 않고 방치하는 상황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조는 국토계획법 시행령에 한 가지 개정안이 추가적으로 필요하다고 봅니다. 빗물 저장 시설을 설치한 건물에 정기적으로 잘 운영하고 있는지에 대한 점검을 의무화하여 정부에서 빗물 저장 시설을 주기적으로 감시하고, 아울러서 만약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시에는 건축주 측에 불가피한 불이익을 가하거나 잘 이루어지고 있다면 정기점검을 통과할 때마다 순차적으로 보증금과 같이 지원금을 부여하는 내용이 추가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만약 이렇게 법령이 개정된다면 빗물 저장시설 설치 확대라는 본 목적에도 부합할 뿐만 아니라 보다 효율적으로 빗물 저장시설이 관리되고 운영되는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저희 조는 빗물 이용시설 설치 의무 대상의 확대를 주장합니다. 현재 수도법 시행령 제십일 조와 십오 조를 보면 빗물 이용시설의 의무 설치 대상이 규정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의무 설치 대상이 바로 운동장이나 체육관 같이 대규모 건물을 말하며 지붕 면적이 이천사백 제곱미터 이상, 관람석수가 천사백 석 이상의 시설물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현재 지붕 면적과 좌석수가 일정한 수치를 넘는 대규모 시설에만 설치 의무 대상으로 규정이 되어 있는데, 이는 빗물 이용 시설 설치를 활성화하기엔 무리가 있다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따라서 빗물 이용 시설을 지하에 설치할 수 있는 면적이나 집수 능력을 갖추었거나 집중호우 피해 예상 지역에 위치한 신축 공공시설이나 건축물들은 반드시 빗물 이용 시설을 설치할 수 있도록 하는 범위로 확대가 되어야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조는 빗물 이용 조항을 건축법에도 명문화하는 것을 주장합니다. 빗물 이용 시설이 확대 보급되기 위해서는 건축물을 설계하는 과정에서부터 빗물 이용 시설의 도입을 반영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빗물 관련 법 조항이 환경부 관할의 수도법에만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지원 정책이나 법령들이 시행이 되고 있어도 정작 건축 과정에서 빗물 이용 시설을 반영해야 할 건축회사들이 빗물 관련 법 조항에 대한 인지가 부족하여서 도입이 제대로 되고 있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저희 조는 현행 수도법에 명시된 빗물 이용 관련 의무화 조항을 건축법에도 명문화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고, 이는 건축회사들이 빗물 관련 법 조항에 대한 접근을 높임으로써 빗물 이용 시설에 대한 도입이 확대되는 효과로 이어질 것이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저희 Be Why 팀이 한 학기 동안 진행했던 빗물 이용의 보급 확대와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저희가 한 학기 동안 빗물 연구를 진행하면서 어, 빗물에 대해서 몰랐던 부분들, 그리고 다시 생각하게 되는 부분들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소중한 자원인 어, 빗물이 더 널리 널리 많은 사람들에게 쓰였으면 하는 이런 진심을 전하면서 저희 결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